이번에 남은 재료는 우유! 우유 카스테라로 변신시켜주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우유, 설탕, 전지분유, 옥수수 전분, 버터, 바닐라, 달걀, 올리고당, 박력분. 이제 만들어 봅시다. 우유크림부터 만들어줄게요. 냄비에 우유, 설탕, 전지분유, 옥수수 전분, 버터, 바닐라를 계량해줍니다. 전지분유는 우유 맛이 더 날까 싶어 넣어본 거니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약한 불에 올려 가루와 버터를 풀어줍니다. 우유는 한때 달걀과 같이 완전식품이라 불리우며 꼭 먹어야 할 필수식품으로 여겨졌었죠. 물론 영양가가 많긴 하지만 한 가지만으론 모든 영양소를 채울 수 없고 완전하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죠. 이와 비슷한 것이 완벽주의인 것 같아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완벽한 것에만 집착하게 되면 코앞만 신경 쓰며 멀리 보기 힘들고 시작도 못하거나 초반에 에너지를 몽땅 써버려 막판에 흐지부지 되는 용두사미가 되기도 하죠. 이렇듯 모든 걸 완벽하게 한다는 건 불가능하기도 하고 자칫 스스로와 주변을 힘들게 할 수도 있으니 모든 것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수정, 보완하며 오늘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지겠다는 생각으로 채워나간다면 훨씬 더 성장하고 발전할 거라 생각해요. 어찌 보면 완벽하다는 건 모든 부분이 자로잰 듯 딱 들어맞는 결과가 아닌 부족한 부분을 찾고 채워나가는 과정인 것 같네요. 그러니 먼저 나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그 부분을 채워나가기 위한 방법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뭉치기 시작하면 큰 기포가 펑펑 터질 때까지 저어주고 불을 끈 후 잔열에 바닥이 눌러붙을 수 있으니 조금 더 저어줍니다. 그릇에 담고 겉면이 마르지 않게 랩을 밀착시킨 다음 식힌 뒤 냉장실에 넣어둡니다. 다음은 카스테라를 만들어줄게요. 먼저 달걀, 설탕, 올리고당을 넣고 살짝 섞어 따뜻한 물에 올려 중탕해줍니다. 가루류인 박력분과 옥수수 전분을 같이 계량해 준비해두고 버터와 우유도 같이 계량해 따뜻한 물에 중탕해줍니다. 따뜻해진 달걀물을 고속으로 아이보리빛이 될 때까지 휘핑해줍니다. 아이보리빛이 되면 중속으로 1분, 저속으로 1분 정도 돌려주며 기포를 정리해줍니다. 준비해둔 가루류를 체에 쳐서 넣고 거품이 꺼지지 않게 떠올리듯 섞어줍니다. 얼추 섞이면 따뜻한 우유와 버터에 반죽을 조금 덜어 섞어준 뒤 원래 반죽에 부어 역시 거품이 꺼지지 않게 살살 전체적으로 윤기가 돌 때까지 섞어줍니다. 팬닝하기 쉽게 짤주머니에 반죽을 담아주고 낮은 머핀팬에 유산지 컵을 넣어 반죽을 나누어 담아줍니다. 바닥에 두세 번 쳐서 남은 큰 기포를 빼주고 오븐에서 170도에 20분 구워줍니다. 다 구워지면 식힘망에서 식혀주고 원형 깍지로 가운데를 파줍니다. 원형 깍지를 낀 짤주머니에 만들어둔 우유크림을 넣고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크림을 짜서 넣어주면 우유크림 카스테라로 변신 완료! 맛을 볼까요?
카스테라는 폭신폭신, 우유크림은 부드러우면서 우유 맛이 많이 나는 커스터드 같은 느낌이에요. 남편이 맛보고는 혼자만 많이 먹는 게 민망했는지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러길래 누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래? 라며 화내면서 칭찬해준 검증된 맛이니 여러분도 만들어보고 칭찬 한번 받아보세요. 다음에도 남은 재료를 쓸모있게.